자, 월요일도 화이팅! 어서 오세요.
즐겨봐.
<laughs> 유쾌, 상쾌, 통쾌, 통통통! 준태님 출고하신 거 축하하고요.
알았어요.
이번 주까지 하시고 떠나시는데요. 저를 버리시겠대요.
라이즈로 데뷔하게 되었습니다.
<laughs> 굿바이, 토리 박제할게요.
어.
섞어야 돼.
잠시 뭘 해야 되나 버퍼링 걸렸어요. 레모네이드 할 거라 시럽을 짜고 있어요. 사이다를 콸콸 따라줄게요.
감사합니다. 메가엠씨커피입니다.
감사합니다. 메가엠씨커피입니다.
색깔 너무 예쁜 음료당.
이거 이렇게 하는 거 맞아?
이히.
이렇게 하는 거 맞아?
그런 거 같은데요?
이건 갑자기 커피로나 들어오길래 탐랩으로 찍어줬어요. 여기 중간에 보면 메가리카노 시럽 삼 번 손님이 또 오셨어요. 제가 어떤 릴스에서 봤는데 다른 카페 피자에서 일하신 분이 음료 만드는 영상을 올렸는데 그분 머그샷을 톡방에 공유해서 찾고 난리가 났다는 거예요. 레시피가 노출 및 매장 언급 때문인가봐요. 저는 원래도 레시피 영상은 잘 안 올리지만 더욱 조심해야겠다고 느꼈어요. 영상 제작해서 말씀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요거 젤라또 괘씸한데 할 수 있는 게 없어서 초코셀 뚜깝 해줬어요.
이건 어차피 베이스 만드는 거 모르면 의미 없으니 보여드립니다.
컵 빼놨는데?
어?
<laughs> 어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취미는 아니고 애들이 치자해서.
재밌긴 하다. 친구들이랑 치면 재밌긴 하네.
맞아요. 스크린 골프?
스크린 한 번도 안 해봤어.
헐, 나중에 한번 해봐요.
필드도 안 가보고.
골프는 칠 줄 알아요?
저랑 저도 안 맞아.
근데 저도 저랑도 안 맞아요. 근데 스크린이 재밌어요.
스크린 몇 시간이에요? 한 세 시간 하나?
어, 한 세 시간? 잘하면 세 시간? 늦으면 네 시간?
오, 커피만 있어요?
네.
아,
왜요?
지금 이거 잘
얼음을 버적 퍼주깅.
태고 아였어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저예요.
유니폼 자꾸 올라가서 내려줄 거웅.
약간 다큐멘터리 예능처럼
라이즈인데요.
카메라 여러 개 두고 해도 재밌겠다.
소개하겠습니다. 게스트를. 이분은 chipper 성공하신 춘태. <laughs> 어이없어.
아, 아 에바.
라이즈입니다.
진짜 에바?
<laughs> 라이즈는 인사법이 없나?
아니 뭐야 이게 진짜. 무슨 우리 수마 쓰리 어여 거의 이거였어요 진짜.
보통 이런 거잖아요. We are one. 엔시티가 있잖아요. 뭐 어떠 어쩌고 월드 막 이러면서 엔시티.
진짜요? 해피니스 안녕하세요, 레드벨벳입니다.
레드벨벳.
아, 저 옛날 사람 같다 이런 거 하니까.
할매가 커피 시켜주면 너무 좋아요. 살짝 결혼하자는 건가? 까지가 장난이고.
샵
뚜껑 닫고 손님 너에게 갈게.
끝. 끝이라고.
갑자기 폰을 들고 냅다 인사를 하네요.
알바생 브이로그 둘째 주 마지막 날입니다. 슬레이트 칠게요. 하나, 둘, 셋.
오케이.
아, 좋겠다, 준태님 가셔서.
아, 다음 주에 너무 없구나.
유니폼만 주고 갈 거잖아요. 일하고 가요.
요거 믹스 두 개 포장해서 가요.
<laughs>
종이 캐리어?
일하요.
어, 근데 종이 캐리어 똑같나요?
네?
종이 캐리어 똑같나요?
네.
종이 캐리어가 뭐 원래 이 정도였는지 이런 거 말하고 있어요.
어제 이것보다 조금 적었어요. 저 한 두 달 된 것 같은데 아직 한 달 차입니다. 한 달 차인데 거의 다 적응했어요. 아, 이거 못하면 이상한 건가?
아, 근데 적응하려고 한 달 걸리는 거야.
<laughs> 지옥 같은 메가커피 너무 바빠요. 오늘도 아자아자 화이팅!
제가 준태님 마지막 근무니까 여기에 한마디 써요 했더니 아니 재고조사 똑바로 하라네.
뭐라 적었어요?
시혜님 재고조사 똑바로 하세요.
아니, 저 진짜 잘못 안 했어요.
<laughs>
하나 빼먹었는데.
선물 주려고 카메라 킴.
헐.
아, 저 선물.
어, 감사해요. 스컬? <laughs> 그래.
어.
마지막 멘트 준태님께 넘길게요.
한 달 동안 정말 즐겁고 재미없고, 아, 재밌고, <laughs> 재밌고.
재미없고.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
하지만 너무 바빴지만 그래도 재밌게 잘했다.
저희 팥빙 개 힘들었습니다. 자.
요거젤라또도 많은 사랑 부탁드릴게요.
아, 싫어요.
<laughs> 그러면
<laughs> 마지막 멘트.
시혜님께 감사드리며 마지막
아! 칠보 축하드립니다.
하나, 둘, 셋.
끝이에요. 치뽀, 치뽀.
준태님 여기서 마지막 인사 다시 할게요. 오픈 멤버로 시작해서 처음에는 둘 다 초보라 아무것도 모르는 채로 꽤나 힘들었는데 생각보다 적응을 빨리 했네요. 후하 저를 버리고 한 달 만에 나갈 줄 몰랐는데 아쉽게 됐네요. 어. 하지만 같이 일하는 동안에 준태님 덕분에 일할 때 덜 힘들었던 것 같아요. 선물해주신 핸드크림도 잘 쓰고 있어요. 더 좋은 곳에서 더 행복하세요. 팥빙이랑 여름 시즌 메뉴 하느라 고생했어요. 앞으로 더 행복하세요. 화이팅!
카페 알바생 메가커피 알바생 화이팅. 겨울 시즌까지 죽어봅시다. 메가커피 삼 개월차 초보 알바생.